안녕하세요. 피크캡 스마트 하드탑 공식 대리점 캠핑스테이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 칸 풀맨 차주님께서 피크캡 스마트 하드탑을 장착하러 오셨습니다. 먼저 해당 차주님은 트렁크에 공구함 설치를 요청 주셨는데요. 공구함 설치를 하면서 물막이도 함께 설치해드렸습니다. 캐노피 하드탑은 적재함에 포함되므로 구조 변경 대상입니다. 장착 전 자동차 등록증을 보내주시면 구조 변경 신청을 해드리는데요. 구조 변경 승인이 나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해당 차주님 역시 미리 자동차 등록증을 보내주셔서 구조 변경 승인이 된 후 작업을 시작했답니다. 이제 미리 설치해놨던 피크캡 스마트 하드탑을 원치로 올려 장착해드리는데요. 자리를 잡아준 뒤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블랙박스 선을 연결해주고 보조제동 등 전기 작업을 해주면 되는데요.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했다면 하드탑 뚜껑을 올려 하 브라켓 자리를 고정해줍니다. 피크캡 스마트 하드탑은 주행 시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차 시 오백 킬로그램 적재가 가능합니다. 넉넉한 내부 수납이 가능하여 각종 공구, 사다리, 아시바 파이프, 아웃도어 활동 자전거 등등 적재가 가능하며 피크캡 스마트 하드탑 전용 가로바 장착이 가능하여 루프박스, 루프탑 텐트, 어닝, 타야 캐리어 등등 장착이 가능합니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캠핑스테이 매장에 방문하시면 제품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주님은 차량 위에 피크 루프탑 텐트까지 함께 장착하셨는데요. 내일은 피크 오버랜드 엑셀 이 루프탑 텐트 장착기를 소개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내일 뵙겠습니다.
잠깐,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광주 전남 가로바, 루프박스, 루프탑 텐트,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